손 쓰는 플레이가 아주 안 좋습니다, 축구는.
네. 농구는 공이 손으로 가야, 네, 농구인 것으로.
예. 아쉽습니다.
네.
네. 네. 파주.
네.
네, 흐르죠. 아, 뭔가요, 방금.
반칙이에요! 반칙이에요!
아니죠.
에이.
아.
아, 박국재! 박국재!
아! 저것도 골로 인정되나요?
골이에요! 예, 골이에요!
지금 문전 혼전 상황에서 흘러나온 볼을,
지금 뭐,
박국재 선수가 골을
네,
네.
넣었어요!
굴절되면서 들어간. 아,
아, 네.
깨끗해요.
아, 그런가요?
예.
이제 더욱더
화성은 계속 누워.
아,
봤는데, 네, 화성 팬 여러분들 실망하실
예, 역시
네.
필요가 없는 게,
빠집니다!
네. 그쵸. 2대 0이어도.
사실 주중 FA컵에서도 두 골을 먼저 먹히고, 네,
아, 권태양 선수네요. 박국재 선수가 슈팅한 걸 권태양 선수가 넣네요.
저희가 주중에도 2대 0으로 2대
예.
지고 있다가 바로
0으로 지고 있다가 골을
예, 화성이 한 골
2대2로
굉장히,
더 줄 거거든요. 제가 그랬잖아요.
따라붙은 기억이
네. 아, 우리
2대 0으로
있거든요.
선수들. 예, 우리 선수들, 네.
1차 전반
아, 뭐,
네,
가져갈 거라고. 예.
기죽을 거 전혀 없죠. 네,
집중하고, 네.
예, 파주 첫 시간이면 진짜 좋습니다.
집중하고, 자, 네, 공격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예.
네.
이게 파주 축구거든요.
아, 파주축구 이렇게 지저분한가요?
화성 축구보다
아,
네.
깨끗해요.
아, 그런가요?
예.
이제 더욱더 파주가 눕겠네요,
화성은 계속 누워있잖아요. 예.
아, 그런가요?
그라운드에.
예, 드로잉 있잖아요.
파주가 눕겠네요,
예.
아, 그런가요?
그라운드에.